이십칠이니까 영이죠. 자, 그래서 얘는 증가하는데 영까지밖에 못 왔어요. 그 다음에 다시 f에 이번에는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일 플러스 육 마이너스 구다 이렇게 생겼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마이너스 사까지 떨어지고 다시 증가합니다. 됐죠? 자, 근데 여기에서 내가 k값을 설정해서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도록 이라고 돼 있으니까 누구보다는 커야 되고 마이너스 사보다는 커야 되고 k가 누구보단 작아야 돼요. 예, 영보단 작아야죠. 이렇게 풀리면 끝입니다. 어려워요? 지금 느껴지는 게 뭐냐면, 아, 제가 왜 계속 똑같은 문제를 계속 풀고 있는 거야? 이게 느껴지면 돼. 유형 분류가 아니야. 그냥 다 동일한 문제야. 알겠죠? 뭐, 뭘 알고 있으면 끝나는 거야. 이거는 그래프의 교점을 물어보면 방정식의 실근에, 어, 실근에 대한 얘기다. 이렇게 이해하면 끝인 거야. 방정식의 실근에 대해서 물어보면 나는 그래, 그래프의 교점이다라고 생각해서 문제 풀면 되는 거야. 됐니 이해? 하나 더 해보자. 칠 번이 어려워. 내가 아까 말을 잘못했어. 칠 번이 조금 달라요. 다 똑같은데. 자, 칠 번이 조금 다릅니다. 보세요. <clears throat> 저 일어나. 이거 문제 중요해요. 이거 왜 중요하다 안 쳐놨죠? 이거 중요해요. 이 교과서에도 다 있는 활용 문제입니다. 알겠죠? 이게 삼 차 함수에서만 됩니다. 알겠죠? 삼 차 함수에서만 요게 예, 성립을 하는데 같이 한번 해볼게요. 봐봐. 읽어볼게. 뭐라고 써있냐면 곡선 y는 자, 이렇게 써있다. 난 이거 에프엑스라고 할게요. 자, 에프엑스라는 곡선이 x세제곱 마이너스 케이엑스라는 곡선 밖에 일 콤마 일라고 있어요. 밖에 일 콤마 일라고 있는데 주어진 곡선에 서로 다른 두 개의 곡선을 그을 수 있도록, 두 개의 접선을 그을 수 있도록 하는 k값을 구해라 이렇게 써있죠. 그죠? 거기 서로 다른 두 개의 접선이라고 써있는데 거기다가 표시 좀 해줄래요? 서로 다른 두 개의 접선 이렇게 써있죠. 그지? 이걸 잘 생각을 해보자. 봐봐. 삼 차 함수에서만이에요. 알겠죠? 삼 차 함수에서는요, 접선이 세 개 나왔다라고 하면요, 접선이 곡선 밖에 세 개가 나왔다라고 하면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기에 있는 접선의 개수 있죠? 접선의 개수가 뭐랑 똑같아지냐면 접 이거랑 똑같아져요. 이해돼요? 무슨 얘기인지? 접선의 개수하고 접점의 개수하고 똑같은 뜻이 돼요.
이해돼요? 무슨 얘기인지 여기까지? 됐어요. 왜냐면 삼차함수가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에서 접선을 세 개 나왔다라고 하면 요렇게 하나, 뭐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이렇게 세 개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세 개의 접선이 생기면 그때 그때 그때마다 접점이 다 다른 위치에 생깁니다. 사차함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려버리고 여기에 점이 있으면 이렇게 접선을 그려버리면 동시에 접점이 두 개가 나와요. 접선 하나당 접점이 두 개씩 나올 때도 사차함수는 있는데 삼차함수는 그런 케이스가 절대 없습니다. 알겠죠? 그냥 이건 받아들이시고, 그러면 삼차함수 문제에서는 접선의 개수를 구해라 라고 하면 이건 접점의 개수를 구해라 라는 말하고 동일해요. 그러면 좀 옛날로 돌아가야 돼. 옛날로 돌아갔을 때 난 이 녀석의 뭘 구할 거냐면 접선을 구할 거거든. 그러면 접선을 구하라고 했는데 난 접선 구하는 문제 나오면 무조건 뭘 중심으로 생각하기로 했어요? 접. 나 혼자 떠드네. 접선의 방정식 도함수 활용 앞 부분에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거나 찾거나 할 때요, 무조건 나는 어떤 점을 중심으로? 접점을 중심으로 사고하기로 했었죠. 이건 꼭 지켜줘야 돼. 알겠지? 그러니까 나는 접선 얘기가 나오면 일단 누가 시키던 말든 무조건 뭐부터? 접점부터 알고 있는지 확인을 하는 거야. 근데 문제를 보니까 내가 접점의 좌표를 알아요? 몰라요? 모르잖아. 그래프 위에 있는 점 어딘지 모르잖아. 그럼 접점을 몰라요. 그럼 뭐라고 놓으라고 했어요? 그렇지. t, ft, t 삼승 마이너스 k 곱하기 t다. 이렇게 놓으라고 했죠. 맞아요? 됐니? 그러면 봐봐. 기울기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미분하면 되잖아. 이거 미분하면 되잖아. 삼 곱하기 t의 제곱 마이너스 됐죠? 됐어요? 그러면 접선의 방정식 구할 수 있죠? 그럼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면 y는 삼 곱하기 t의 제곱 마이너스 k에 x 마이너스 t에 플러스 t세제곱 마이너스 케이티다 이렇게 나오니까 정리하면 삼 곱하기 t의 제곱에 마이너스 k의 x의 마이너스 어, 이티죠. 이 곱하기 t의 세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케이티 마이너스 케이티니까 그냥 영이에요. 됐죠? 이렇게 생긴 관계식이 나오는데, 접선의 방정식이 나오는데 <clears throat> 거기 문제 보니까 여기 이게 t에 관한 방정식이라고 인식하라고 했죠. 그래서 저 t값을 찾기 위해서 꼭 뭔가 조건을 준다고. 근데 이번 문제는 무슨 조건을 줬냐면 얘가 일 콤마 일을 지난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 x랑 y에다가 둘 다 일을 집어넣으세요. 이런 얘기가 되는 거야. 이해돼요? 그러면 정말로 방정식이 생겨요. 자, 정말로 방정식이 생긴데 y는 일이다 이렇게 놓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x에다가 일을 넣으면 삼 곱하기 t의 제곱이고 마이너스 k고 마이너스 이 곱하기 t의 삼승이고 이렇게 생긴 방정식이 생겨요. <clears throat> 다 넘겨서 좀 다시 쓰면 이티의 삼승 마이너스 삼 곱하기 t의 제곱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k라는 방정식이 생겨요.
<clears throat> 됐죠? 근데 여기서 지난번에도 옛날에도 이거 문제 풀 때 되게 많이 얘기했으니까 대답해봐. 여기서 t라는 게 한글로 말해봐. 뭐예요? <clears throat> t라는 점이 하는, 그러니까 t라는 문자가 하는 역할이 뭐예요? <clears throat> 여기서 찾아봐. 내가 제일 먼저 t를 어디에 썼죠? <clears throat> 여기다 썼죠. 그러니까 얘가 하는 역할이 뭐예요? 접, 점의 x 좌표죠. 이해돼요? <clears throat> 접점의 x 좌표죠. 난 지금 뭘 찾는 거죠? <clears throat> 접점의 개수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럼 접점의 개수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건데 <clears throat> 접점의 x 좌표가 t 값이니까 결국 여기까지 내려오면 <clears throat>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돼요? 그러니까 이 흐름이 이해가 돼야 이 문제가 풀려서 이게 어려운데 <clears throat> 다시 봐봐. 나한테 서로 다른 두 개의 접선을 만들어 달라고 했어. 그러면 서로 다른 두 개의 접선을 만들어 달라고 했는데 이걸 삼 차 함수에서는 이렇게 인식해도 돼. 아, 서로 다른 두 개의 접, 점을 만들어 달라는 얘기구나. 근데 서로 다른 두 개의 접, 점을 만들어 달라는 건 또 나한테 무슨 얘기냐면, 아, 이건 접점의 x좌표가 t니까 어찌저찌해서 나온 방정식 t에 관한 방정식에서의 뭐 실근의 개수를 두 개로 만들어 달라는 거구나까지 가야 되는 거야. 돼요? <clears throat> 그러면 얘가 이제 실근의 개수를 두 개로 만들어 달라는 거니까 얘를 앞에 에프티가 있으니까 지티라 쓸게요. 지티라고 인식을 한 다음에 G't를 구해서 여기다 구하자. G't를 구해서 미분을 해서 육 곱하기 t의 제곱에 마이너스 육 곱하기 t다 이렇게 놓고요. 육 곱하기 t에다가 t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놓으세요. 그러면 그래프가 어떻게 생기냐면 아래로 볼록한 이렇게 영하고 일을 지나는 그래프가 양수, 음수, 양수가 이렇게 생기는 거 맞죠? 그러면 지 영이라는 값은 얼마가 나올 거냐면 영 대입하니까 일 나오고요. 그 다음에 지 일이라는 값은 대입하면 이 빼기 삼 더하기 일이니까 영이라고 나와요. <clears throat> 그래서 영 넣으면 일이고요. 일 넣으면 영이에요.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지는 게 맞냐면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게 맞아요. 근데 여기에서 내가 K값을 설정해서 어떻게 만들어 달라는 거예요? 교점의 개수를 두 개로 만들어 달라고 한 거니까 영을 지나거나 K가 아니면 어디를? 일을 지나거나 요거 두 개가 마이너스 K가 될 수 있는 값이에요. 이거나 아니면 마이너스 K는 영이거나. 그럼 이 얘기는 K는 마이너스 일이거나 아니면 K는 얼마다? 영이다. 이렇게 생겼다는 뜻이야. 어렵죠? 똑같은 얘기인데 이게 좀 어려워, 이 문제가. 처음 보면 좀 어려워요. 다시 한번 해볼까?
다시 한번 봐봐. 다시 한번 설명해 줄게. 알겠죠? 그러니까 앞으로 문제를 읽을 때 이렇게 읽는 거야. 삼 차 함수가 나왔어. 어떤 곡선 밖에 있는 한 점에서 접선을 세 개를 만들어 달래. 뭐 두 개를 만들어 달래. 접선의 개수에 대한 언급이 나왔어. 그러면 이렇게 인식하라고. 서로 다른 접선의 개수라는 거는 무슨 얘기냐면 접점의 개수야. 알겠죠? 서로 다른 접점의 개수다 이렇게 인식을 하라고. 근데 저 접점의 개수라는 건 다시 말을 하면 내가 이거는 접점의 좌표를 모르기 때문에 t라고 놓고 시작을 할 건데 그 t라는 근의 개수, t라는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를 얘기하는 게 결국에는 접점의 개수이고 동시에 어, 제일 마지막 표현은 접선의 개수야. 그러니까 문제 내는 사람은 이걸 다 없애고 접선의 개수를 언급을 해주는 거야. 그러면 네가 흐름을 이렇게 타고 타고 가서 아, 여기 있는 t라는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를 세라는 거구나까지 이해를 해서 풀어야 되는 거야. 이건 나와. 알겠죠? 이건 백 퍼센트 나온다고까지는 아니지만 예, 학교에서 냅니다. 이거는 좋아하는 문제 중에 하나예요. 교과서에도 꼭 있고요. 알겠죠? 어려운 기본 문제라고 보면 돼. 그러니까. 알겠죠? 어려운 기본 유형 문제라고 보면 돼. 이해돼요? 이거? 한번 풀어봐요. 그 밑에 있는 거 있죠? 이거는 한번 연습하고 넘어갑시다. 그 다음 페이지에 보면 바로 문제 하나 있어요. 그죠? 그 문제 하나 있는데 일 콤마 이에서 주어진 곡선에 서로 다른 세 개의 접선을 그을 수 있도록 나와 있죠? 그거 한번 풀어보세요. 알겠지? 예. <clears throat> 자, 물 한번 먹어볼게요.
<clears throat> 풀려요? 돼요? 너네는 되냐? 풀려요?
답이 뭐예요?
답이요? 봐봐요. 풀고 있는 애들 있으니까. 어, 맞아. 답. 음. 별로 안 어렵지? 음, 잘하는데. 시험을 왜 못 보지? 큰일 났네. 아, 스트레스 받아. <clears throat> 수능 잘 봐야죠. 수능 잘 봐야죠. 자, 그 다음. 이거 답은요, 이보다 크고 삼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면 맞습니다. 알겠죠? 네, 집에 가서 다시 한번 해보시고 이보다 크고 삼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면 맞아요. 예? 예, 뭔가 숫자가 틀린 것 같은데. 어, 맞았어요, 뒤에?
음.
민서 맞았어요?
아직 안 풀었어요.
아직 안 풀었어요? 아우, 이렇게 오월달엔 소풍을 많이 간대요.
음.
기대돼요? 막 재밌을 것 같아요. 어디로 간다고 했죠?
제주도에.
아, 수학여행이에요? 음, 이박 삼 일? 비행기 타고 가죠? 배 타고 안 가죠? 네. 네. 왜, 왜 웃어요? 배 타고 가면 조금 문제가 생길 수 있잖아요. 그죠? 구명조끼를 잘 입어야 돼요. <clears throat> 비행기 타고 가는 거. 너희 천안 간다고 했고, 그죠?
자, 또 해봅시다. 보세요. 한다. 이건 그냥 풀이 없이 그냥 갈게요. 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부등식이에요. 부등식인데 부등식도 똑같아요. 그래프 그리시면 되고요. 문제 풀면 방정식이랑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이해가 갈 겁니다. 할게요. 봐봐. 내가 일보다 크고 x가 삼보다 작다 이런 범위가 있습니다. 됐죠? x를 여기에서만 생각하세요라는 거니까 내가 그래프 그릴 건데 그래프를 여기만 그려라 이런 얘기가 될 거예요. 그죠? 자, 그 다음에 문제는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육 곱하기 x의 제곱 그 다음 플러스 k가 영보다는 크다 이렇게 돼 있죠. 해석을 한번 해볼까요? 이런 얘기예요. 내가 이거 부등식 풀 수 있겠어요? 대수적으로. 그러니까 막 인수분해를 통한다거나 뭐 이런 방법으로 풀 수 없겠죠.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결을 하겠다는 거냐면 이렇게 해결하겠다는 거야. 봐봐. 일보다 크고 삼보다 작은 범위에서 요 왼쪽을 그래프로 그려. 그러면 여기에 있는 그래프가 여기에 있는 영이니까 y는 영이니까 뭐예요? x축보다 어떻다? 그래프의 모든 범위가 다 크다니까 위에 있다, 아래에 있다? 위에 있다. 이렇게 처리하면 끝인 거야. 이해돼요? 됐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봐봐. <clears throat> 내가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크다 이렇게 생긴 부등식을 풀으래. 이렇게 생긴 부등식을 풀으래. 그러면 이렇게 생긴 부등식을 풀라 했을 때는 어떻게 푸는 게 맞냐면 그냥 안 풀렸을 때는 그림으로 이렇게 해결을 하는 거야. y는 에프엑스를 그려. 그 다음 y는 지엑스를 그려요. 그지? 그러면 그래프가 에프엑스는 이렇게 나오고 지엑스는 이렇게 나왔다고 쳐보자. 그쵸? 근데 에프엑스가 크다라고 했으니까 이건 무슨 얘기냐면 그래프상에서 y, y라는 점이 지엑스에서 그려지는 y값보다 똑같은 x값에서 더 크다, 위에 있다라는 뜻이야. y값이 크니까 위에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는 에프엑스